안녕하십니까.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까치가 반겨주는 오전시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문촌마을 십칠 단지 신안아파트에 삼성 스탠드 인버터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현장 내부에 들어가서 작업 전 설명을 드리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신 팀장 아파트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예, 설명을 드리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거실 쪽에 설치되어 있는 스탠드 에어컨은 철거를 합니다. 위치는 요 위치에 그대로 설치할 거고요. 실외기는 밖으로 빼지 못해가지고 이제 베란다 안에 놓는데, 어, 이제 수정을 해서 설치할 겁니다. 기존에는 배관을 밑으로 지나갔는데 왔다 갔다 이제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배관을 상단부로 해서 기본 메다 팔 미터만 되니까 추가비 더 안 나오고 수정해서 배관 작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실외기 받침대가 제품에 하나가 나오는데 하나를 받치면 이 턱이 높아가지고 약간 환기가 덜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여유 발이 있습니다. 이 단으로 덧대 가지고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실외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문촌마을 십칠 단지 삼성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 설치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폐가전 에어컨을 철거하고 있습니다. 고압 쪽에 렌치를 잠근 다음에 이제 가동을 하는데요. 실외기가 가동을 하면은 한 삼 분에서 칠 분 정도 가동을 하고 그 다음에 저압 쪽을 잠궈 주시면 배관에 있는, 어, 가스와 오일이 실외기 쪽으로 다 회수가 됩니다. 고압을 잠그고 스탠드 에어컨을 가동합니다. 운전 기능은 냉방으로 놓은 상태에서 온도를 최하로 하고 가동을 시작합니다. 저압 쪽을 렌치로 잠가 보겠습니다. 렌치로 잠근 다음에 실외기 스탠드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코프 다운 작업. 실외기 상단부 신호선, 전원선, 하단부 스마트링크 저압과 이상 없이 체결하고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문촌마을 십칠 단지 신안아파트 삼성 무풍 인버터 에어컨 십구 평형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상단부는 앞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고정을 해드리고, 우측은 이제 필터를 빼는데요. 각도가 너무 틀어지면 필터가 안 빠집니다. 그래가지고 필터가 빠지는데 문제가 없도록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기존에 뚫려있던 하단부는 그냥 두면 안 되니까 우리 부마스터가 깔끔하게 실리콘을 쏴가지고 외부에서 내부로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외부 쪽은 기존에는 바닥면으로 배관이 갔는데 트랩을 줘가지고, 트랩은 이제 배관 자체에 습기가 밴 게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고여있다 증발할 수 있도록 트랩을 줬고요. 상단부로 올라간 배관이 하리 이쪽을 통해서 우측으로 해가지고 내려와서 실외기에 연결이 됐습니다. 하단부는 제품 받침대가 하나가 나오는데 하나를 대면 환기가 안 되니까 여유분이 있어가지고 이 단 적재 해가지고 앞쪽에 환기가 되는데 문제가 없도록 에어컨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문촌마을 십칠 단지 신안아파트 삼성 인버터 무풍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주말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